안녕하세요. 중고차는 이실장입니다. 오늘은요, 더뉴 봉고3로 준비해봤습니다. 초장축 킹캡이고요. 완전 무사고 적혀 있으니까 사고 교환 없는 차량인 거고요. 내비 들어가 있고요. 전동 접이식 백미러, 열선 통풍 다 들어가 있습니다. 핸들 열선까지요. 엔진 미션 상태 좋고 내외관 깨끗하다니까 꼭 보러 와주세요. 최초 등록일은 2020년 7월 3일이고요. 주행거리 75,056km 확인됩니다. 수동이고요. 성능 점검 기록부 먼저 확인해 드릴게요. 검사 유효기간은 25년 9월 25일까지 남아있고요. 현재 주행거리 75,056km 확인됩니다. 사고 교환 수리 이력 보시면 사고 이력 없고요. 단순 수리 이력도 없습니다. 자동차 세부 상태, 불량, 미세 누유, 누유, 누수 체크된 곳 한 군데도 없고요. 차량 매입한 날짜는 4월 25일자, 정말 며칠 안 됐죠? 성능 점검 보험료 11만 5,500원 확인됩니다. 내외관 깨끗하다고 써놨어요. 사진상으로 봐도 측면에서 보셔도요. 크게 흠잡을 데 없고요. 정면에서 보셔도 유리 돌방 흔적도 없고요. 라이트 상태도 깨끗하고요. 후면에서 보셔도 깔끔합니다. 적재함 공간도 20년식에 7만 킬로 치고 상태 양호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실내 상태도 바로 체크해 드릴게요. 핸들 가죽 컨디션 상당히 양호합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 75,069km 확인되고 있고요. 체크불 들어온 것도 한 군데도 없습니다. 자, 수동으로 준비해봤고요. 윈도우 조작 스위치도 벗겨짐 없이 깔끔합니다. 차체 제어장치 USB 단자도 확인되고 있고요. 내비 후방 카메라 여기서 다 보실 수 있어요. 열선, 핸들 열선, 통풍 다 들어가 있네요. 옵션이 좋습니다. 타이어 앞뒤 상태 확인해 봤을 때 뒤쪽은 조금 더 타셔도 될 것 같고요. 앞쪽은 교환하고 타시는 걸 권유해 드릴게요. 자, 이렇게 제가 더뉴 봉고3 1톤 킹캡 초장축 차량으로 준비해 봤는데요. 사고 교환도 없죠. 내비, 후방 카메라, 전동 접이식 백미러에 열선, 통풍, 핸들 열선까지 다 들어가 있고요. 엔진 미션 상태 좋고 내외관 깨끗하다고 하니까 이 차량 추천드려봅니다. 수동입니다. 꼭 기억해 주시고요. 이 차량 판매 금액은 1370만원에 준비했고요. 이 차량 관심 있으신 분들은 상단의 이 실장에게 언제든 연락주세요.
오늘 하루도 행복하시고요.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